빙의와 퇴마 라는 단어가 동서고금에 존재한다. 곧 우리 몸에 영혼의 자리가 하나가 아니라는 사실이 증명되는 단어이다. 빙의, 바르고 강건하지 못한 영혼이다. 게으름, 욕심 등 대표적인 단어로 표현된다. 남을 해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도 해하는 것을 빙의라 할 수 있다. 왜 스스로의 인생과 삶을 안 좋은 영혼에게 내어주는가? 왜 점령당하여 내 몸의 주인인 내가 하인으로 사는가? 스스로 얼마든지 퇴마라는 것을 할 수 있다. 스스로를 반성하며 바름과 강건함을 유지하면 퇴마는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매일매일 자신을 반성하라. 뉘우쳐라. 실천하라. 게으름, 욕심, 사치, 화, 욕설, 폭력, 변명, 무책임, 비난, 자만, 오만, 교만, 불신, 도벽, 타인과의 소통의 부재, 규칙적인 생활을 못하는 것, 과도한 식탐, 자제되지 않는 술버릇, 세상에 분노하는 마음, 스스로를 가르치지 않는 마음 등 모두 빙의의 안 좋은 영혼이다. 물리치고 몰아내야 내가 편하게 살 수 있으며 더불어 살 수 있다. 이미 많은 영혼에게 자리를 내줘 스스로의 의지가 약해질 때 의지를 갖고 노력하여 사람으로의 삶을 살고 싶어 하는 분에게만 신명전은 퇴마라는 것을 해주신다. 돈 얼마 내고 스스로는 노력지 않으며 신명이 다 해주시길 바라는 자손은 퇴마를 해놓아도 다시 안 좋은 영혼을 불러들인다. 의지를 갖고 도와달라 하셔야 한다. 바르고 강건하며 유쾌한 영혼만을 불러들여 살아도 짧은 인생이다. 배우고 깨우치기에 짧은 생을 허비하지 말기를 바란다. 의지는 삶의 힘이며 방패이다.